우리 찬송가 삼백삼십팔 장입니다. 삼백삼십팔 장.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떠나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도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짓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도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살아있으니 감사드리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수많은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 없이는 된 것이 없고 하나님 없이는 될 것이 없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구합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의 주인, 아버지, 목자 되심을 찬양하오니 주여, 이 아침에 우리에게 새로운 기름 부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없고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없고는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여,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명하셨사오니 그 말씀에 순종합니다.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육 장 일 절부터 십사 절 시작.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그 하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떠오르게 하고 이르되 너는 그것을 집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그때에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보내 이르되 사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기에게 말하여 경계한 곳으로 사람을 보내 방비하기가 한두 번이 아닌지라. 이러므로 아람 왕의 마음이 불안하여 그 신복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는 것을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하니, 그 신복 중에 한 사람이 이르되 우리 주 왕이여 아니로소이다. 오직 이스라엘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신 말씀을 이스라엘 왕에게 고하나이다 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나 보라. 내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잡으리라. 왕에게 아뢰어 이르되 보라, 그가 도단에 있도다 하나이다. 왕이 이에 말과 병과 많은 군사를 보내매 그들이 밤에 가서 그 성읍을 에워쌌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힘이 되고 기적 그 능력이 되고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고 있으면 우리 눈에 사이즈가 큰 게 자꾸 보입니다. 드라마틱하고 사이즈 좀 크고 뭐 우리를 놀라게 할 만한 그런 사건들, 한마디로 놀랄 노자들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엘리사의 행보와 행적만 봐도 요단강을 갈라버리죠. 한 지역 도시의 수질을 바꾸죠. 예, 건기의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게 하죠. 예, 아들 낳게 하죠. 기름 끊어지지 않게 하죠. 죽어가는 아들 살리죠. 뭐, 그러니까 보고 있으면 이건 뭐 그냥 영화의 뭐 그냥 한 장편 영화 뭐 전체 스토리가 그냥 기적으로 가득 찬 것 같은 느낌을 받죠.
그런데 우리가 어, 이런 기적만 자꾸, 그러니까 큰 것만 자꾸 보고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럼 나는 뭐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역시 엘리사는 결이 달라도 결이 다르고 어, 뭔가 종자가 <laughs> 다른 것 같아. 나는 이런 기적과는 보는 것은 기적을 보고 이런 기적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어 그렇네 하는 것은 좋은데, 이런 기적이 과연 내 삶과 무슨 연관성이 있을까 하는 질문 속에 우리는 많은 경우 열패감, 열등감을 느끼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이런 드라마틱한 거, 놀랄 노자만 자꾸 보게 되면 그렇게 되는데요. 본문을 자세히 살펴보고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 하나님은 큰 것만 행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놀랄 노자만 행하시는, 사람들이 그냥 우와 하는 것만 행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는 거야. 우리의 삶에 깊숙이 들어와서 세밀하고 작은 영역까지 하나님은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핵심은요, 열왕기 하든 우리가 성경에서 기적을 볼 때 기적과 자꾸 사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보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자, 이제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냐면 오늘 일 절에 보니까 선지자의 제자들, 엘리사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선생님 보십시오. 우리가 거주하는 이곳이 참 좁습니다. 작아요. 예, 우리가 좀, 이 말은 뭡니까? 사람이 덩치가 커서 작아진 게 아니죠. 사람이 많아져서 좁아진 겁니다. 이것은 참 좋은 일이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영적 상황을 볼 때는 아무도 이 선지자의 생도 제자들이 될 것 같지 않는데, 그리고 보장이 안 되잖아요. 이쪽이. 우리가 이제 지금 열왕기하를 계속 묵상해 보니까 가난하죠. 궁핍하죠. <laughs> 네, 그냥 없어갖고 못 살죠. 예, 오죽했으면 아무거나 끓여 먹다가 독이 든 그 풀을 끓여 먹었겠습니까? 그만큼 정말 어떻게 보면 요즘 말로 안습, 예, 그런 상황인데 사람들이 자꾸 모입니다. 이게 하나의 희망이기도 한데 어쨌든 좁아요 선생님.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 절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새롭게 좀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우리가 좀 세우고 싶습니다 하니까 엘리사가 그래 그래 그렇게 하자라고, 예, 가라 합니다. 근데 또 한 사람이 이럽니다. 삼 절에 선생님 우리와 함께 가시죠. 예, 함께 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러자 또 엘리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래 함께 가마 라고 흔쾌히 얘기합니다. 엘리사는 어떻게 보면 요즘으로 치면 순회 사역자 비슷했어요. 이스라엘 전역을 돌아다니면서 점프 점프하면서 사역을 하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일정이 바빠요. 자기 일정도 바쁜데, 예, 그 뭐 그런 일, 이런 일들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봐도 딱 어, 이거는 그냥 책임자 세우고 맡기면 되겠네 한데 엘리사가 굳이 그 일에 동참하겠다고 합니다. 말합니다. 오케이, 내가 가, 그, 해라. 그리고 또 어, 선생님 같이 가요. 어, 같이 가자.
저는 인상적이었습니다. 엘리사가 그리고 엘리사의 제자들이 서로 소통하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죠. 서로의 문제들 또 상황들 어려움들을 서로 나누고 또 엘리사가 큰 지지대가 되어주죠. 선생님 같이 가시면 참 좋겠어요. 그래서 엘리사도 오 그래 같이 가자. 그래서 이 일을 보면서 아, 엘리사와 그의 제자들의 이 유대관계가 굉장히 깊구나를 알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게 사람을 이렇게 많아지니까 공간을 세우죠. 그 다음에 준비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세운다는 게 그냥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우린 그렇게 하늘에서 뚝 떨어지기를 자꾸 원하지만, 예, 우리 자녀들도 어떻습니까? 예, 한 살에서 한 스무 살로 그냥 점프하고, 예, 팍 그냥 인격이 그냥 그렇게 되기를 원하지만 세월이 얼마나 걸립니까? 지겹도록 정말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을 보고 있으면 이거 언제 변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똑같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세워졌고 준비되어지고 사람을 준비시키는 것은 항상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선지자의 생도들이 이렇게 공간을 넓히고 준비해가고 이런 겁니다. 그래서 시간과 과정을 이 통해서 사람이 준비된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이제 이런 작업을 이제 시작합니다. 나무를 베죠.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오 절을 보니까 쇠도끼가 물에 떨어집니다. 아이고야, 꼭 이렇게 장비와 이 도구들을 떨어뜨린 사람이 있어요. 예, 저요. <laughs> 잘 떨어뜨립니다. 예, 어쨌든 떨어뜨렸는데 문제는 뭡니까? 땅바닥에 떨어진 게 아니라 물에 떨어집니다. 그것도 하필 쇠도끼가. 예, 그러면 그냥 물을 꼬르륵 하고 바닥에 이제 들어갔겠죠. 예, 근데 이 오 절에 보니까 이 떨어뜨린 사람이 외칩니다. 뭐라고 외칩니까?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입니다. 당시에 쇠도끼는 요즘으로 치면 굉장히 고가의 아주 뭐 그냥 큰 장비에 해당합니다. 불도저 하나 빌려온 거 비슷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 연장, 이 쇠로 만든, 철로 만든 연장이라는 것이 너무나 귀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빌려왔다는 것은 이것을 어, 큰 맘 먹고 빌렸는데 그걸 잊어버렸어요. 물에 빠뜨려서. 그럼 어떻게 될까요? 보상을 해줘야 되는데 아까도 말했지만 선지자의 생도들이 못 살았습니다. 어려운데 형편이 어땠을까요? 다 아는데, 예, 자기 재산 전부 다 해도 안 되는 게 바로 이 쇠도끼입니다. 그러니까 이 떨어뜨린 사람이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입니다. 예, 이게 가장 먼저 튀어나온 거예요. 난 망했다 이런 거예요. 큰일 났다. 예, 그러자 이 엘리사가 육 절에 어디 빠졌느냐. 예, 우리 같으면 어땠습니까? 내가 그래 들고 있, 그 좀 조심하라 그랬지 이러면서, 예, 우리 여, 여느 반응과 같잖아요. 그래, 난 니 떨어뜨릴 줄 알았다 이러면서, 예, 그런데 엘리사가 가서 어디 빠졌느냐. 그래서 어, 선지자의 생도가 얘기합니다. 이곳입니다 하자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여기서부터 갑자기 엥 이래야 되죠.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지니까 뭐가 떠올랐다고요? 쇠도끼가 떠올랐어요. 사람들은 우와, 역시 엘리사가 다르네, 이게 아니에요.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졌을 때 새 도끼가 떠올랐을 때 가장 웃고 회복될 사람 누굽니까? 예, 물에 그 도끼를 빠뜨린 사람이죠. 그래서 깜짝 놀랐을 거예요. 그때 칠 절에 보십시오. 엘리사가 빨리 집어라. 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습니다. 즉 자신의 재산을 다 팔지 않아도, 예, 보상을 하지 않아도 그 도끼를 다시 찾게 된 것이죠. 쇠가 물에 떠오르는데 초점이 가면 큰일 납니다. 예, 우리가 기사를 보면서 그래서 막 우리도 가서 나뭇가지를 던지면 뭐 바닥에 있는 동전이 다 떠오를 거야 뭐 이러면서 이렇게 던지고 이러지 마시고, 그게 여기서 핵심 뭡니까? 엘리사가 자신의 생도, 자신의 제자의 어려움에 긴급히 반응을 해주고 공감해주고 그의 문제를 도와주었다는 것이죠. 세상의 질서는 어떻습니까? 차별적 질서에 따라 움직여요. 그러니까 호혜와 그러니까 특혜를 많이 받는 것은요, 그 사람이 가진 능력에 달려 있어요. 어떤 능력이 뛰어나면요, 도움을 많이 받아요. 예, 권세를 가지고 있으면, 권력을 쥐고 있으면 혜택이 많아요. 그게 세상의 질서인데, 엘리사는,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작은 일, 도끼 하나 빠뜨린 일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하기를 주저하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상황, 모든 일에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이 도끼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나병도 다스리지만 뭐도 다스린다? 도끼도 다스리신 하나님. 예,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모든 일에, 모든 영역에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이죠. 그런 사건 이후에 이제 팔 절부터 십사 절은 아람과 이스라엘의 전투 가운데 일어나는 상황을 예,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보면 그때라고 했습니다. 그때가 언제일까요? 나아만이 이제 회복돼서 돌아갔을 그때. 나아만이 누구였습니까? 아람의 군대 장관, 요즘으로 치면 국방부 장관입니다. 국방부 장관이 이제 병이 나았어요. 그리고 회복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단선적으로, 단편적으로 기대하기는 어떻습니까? 어, 이제 좀 아람과 이스라엘의 사이가 좀 좋아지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국제정세는 그런 게 없죠. 나아만의 회복과 관계없이 약육, 강식, 쟁투가 벌어지고 갈등이 벌어지고, 예, 전쟁이 벌어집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전쟁이 벌어지기, 벌어질 때 아람이 취하는 전략이 뭐냐면 기습 공격. 예, 그래서 기습 공격을 맨날 이제 고민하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아람 왕이 의논합니다. 우리가 아무데 진을 치고 기습하자. 근데 구 절에 누가 등장합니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 바로 여호람에게 계속 소식을 보내요. 왕은 삼가 아무 곳으로 지나가지 마소서, 아람 사람이 그곳으로 나오나이다. 즉 뭡니까? 군대, 아람 군대 움직임을 엘리사가 모두 간파하고 여호람에게 모두 통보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에 보면 여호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즉 엘리사가 말한 곳으로 가는 곳에 경계하고 미리 대비하는 것이 한두 번이 아니다. 이 말은 뭡니까? 세 번.
예, 세 번이 아니라 엄청 많이, 예, 엄청 많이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십일 절에 아람 왕이 마음이 열받은 거예요. 불안하고 열, 그러니까 여기 열받은, 열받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더 좋아요. 너무 열, 열이 받아가지고, 아니 의논해갖고 그 전략 짜고 해가지고 가면 방비가 돼 있어. 그러니까 너무 열받죠. 그래서 이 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제오열이 있다, 첩자 있다, 스파이 있다, 간세가 있다, 잡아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자 십이 절에 그 신복중 한 사람이 누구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간세, 간첩, 스파이가 있는 게 아니라, 밀정이 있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선지자 엘리사가 왕이 침실에서 하는 말도 다 알고 있습니다. 엘리사 그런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뭐라? 그런 인간이 있어? 그러면 잡아와 하면서 십삼 절에 보니까 그를 잡으리라 하며 그가 도단에 있다 하니까 십사 절에 어떻게 됩니까? 말과 병거를 보냅니다. 근데 단서가 뭐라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까? 많은 군사. 엘리사 한 사람 잡는데 아주 큰 부대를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쫄였다는 거죠. 예. 자기가 침실에서 하는 말도 다 안 돼. 그러니까 어 하면서 군대를 보냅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보십시오. 제자들의 아픔도 그 어려움도 구하고, 사소한, 우리가 보면 어떻게 보면 사소한 일도 구하지만 뭐, 뭐 하고 있죠? 나라도 구하고 있죠. 이것은 엘리사가 역시 대단해, 이걸 얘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큰 일부터 작은 일까지 모두 관여하시고 모두 활개치시고 활보하고 계신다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어, 엘리사의 이 신통방통한 저 능력을 주, 이게 아니에요. 그 능력이 있으면 참 좋으시겠죠. 예, 다, 근데 다 보여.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엘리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데 하나님이 도끼에서부터 나라를 구하는 것까지 모두 하나님의 영역으로 하나님이 간섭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이 그것을 믿지 않죠. 예, 여호람이 하나님 믿지 않습니다. 그저 어려울 때만 찾는 하나님일 뿐이지 자신의 인생에 혜택이 주어지고 위기 있을 때만 찾는 하나님이지 그 외에 하나님은 의미가 없었던 것이죠. 아람 왕도 어떻습니까? 자신에게 힘이 있으면 이거 뭐 해결할 수 있다고 봐서 군사를 보내서 엘리사를 잡으려고 하죠. 사람들은요, 자신의 힘을 믿고 자신의 능력을 믿고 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지요. 하나님은 모든 일, 작은 일, 우리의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에까지 모두 지켜주시고 관여하시고 관계하시고 활보하시고 활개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큰 것만 구하지 마시고 사소한 것도 하나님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도끼도 구하시고, 예, 그리고 나라도 구하십시오. 예, 이 땅을 놓고 기도하시고, 그래서 우리 삶의 전반적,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역사심을 구하고 경험하고 간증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 예, 도끼에서부터 나라를 구하는 것까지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게 되고 하나님의 이 역사 앞에 모든 것이 이 운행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능력 때문에, 우리의 어떤 위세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행할 수 있다고 믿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아람 왕과 같이 자신의 힘으로 굴복시키고 그런 자들이 아니라 모든 일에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소서. 도끼를 잃어버린 그 제자들의 마음을 헤아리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나라를 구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하나님만 구하는 우리 인생 되게 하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할렐루야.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의 아버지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아버지 말아 우리의 아버지 사소한 아픔에서부터 아버지 큰 일에게까지, 아버지 나라와 민족을 위한 일까지 하나님 아버지 언제든지 활개치시고 활보하시며 역, 역사하시고 아버지 일하시고 관여하시고 개입하시고 아버지 다스리고 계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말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도 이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아버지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있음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아버지 말 인도하심을 믿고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말 모든 것이 아버지 우연도 없고 아버지 모든 것이 아버지 그냥 지나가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안에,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아버지 말 아버지 새를 먹이시는 하나님, 아버지 말 아버지 주님 아버지 들에 핀 꽃도 아버지 입히시고 아버지 말 이끌어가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아버지 언제나 하나님을 구하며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까지 하나님을 구하는 오늘 하루 아니 우리의 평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단순한 실수에 의한 그 놀람, 아버지 그 충격, 그것까지도 헤아리시고 도끼를 통해서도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나라도 구하고 계신 하나님의 힘을 봅니다. 나의 작은 일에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모든 상황, 모든 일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따라가는 오늘 하루, 아니 우리의 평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모든 것이 우리의 뜻대로 되지 않고 모든 것이 우리의 생각대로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됨을 믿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구할 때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을 찾을 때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하나님을 간절히 소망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활보하심을 아버지 날마다 고백하는 우리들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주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역사하실 줄 믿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